아잉, 우리 집 가나디 할래? 털 날리는 모양. 아우. 은호는 늑대인 척하는 게 아니라 늑대로 태어난 건데. 가나디라고 가나디.
이 세계의 귀여움과 깜찍함을 맡고 있는 가나디 또 오너라. 멍! 잘 부탁해 멍!
은호는 플리가 막막 좋은데 플리는 은호 좋아해. 빨리 좋아한다고 해주라. 응, 응.
잘생겼지? 나 네 거야.
왕왕왕.
나이스 가나디!
나이스 붕방강쥐.
안 나이스 은호. 전 가나디니까요. 은호 킁킁 은호 쫑긋 은호 덥석 청청청청청 테라에서 제일 잘생기고 sweet한 강아지 소리 질러.
플리를 따라가요.
아아 듣고 있지? 누나 애기 왔어요.
뀨뀨.
내일 봬요 누나.
멍멍. 아이 부끄러. 짜장.
She's a baby. 있잖아, 젤리 좋아해? 너를 더 좋아해. 핑퐁 핑퐁.
가나디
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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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단다. 사랑을 합니다.
따롱해 따랑해 따롱해.
사랑해 병프레.
나 사냥 없고요. 이렇게 귀여운 늑대인데.
잘자 잘자 사랑해 베이비. 오구오구 또 봐. 여기서 기다릴게.